뉴스 스케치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칠일 목요일 인터넷 뉴스에 보니까 다시 늘어난 중국산 김치 수입이라는 기사가 있어가지고 과연 중국산 김치 먹어도 되는가, 안심해도 되는가, 아, 그래서 중국산 김치 대해서 알아보고 우리나라 국산 김치 회사 브랜드는 어느 정도인가 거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뉴스에 보니까 식재료 가격이 급등하는 상황에서 원가 부담을 최소화하기 위해 조치를 하는데 손님들이 중국산 김치를 선호하지 않는 걸 알지만 이렇게라도 하지 않으면 도저히 마진이 남지 않는다 등 국산 김치를 쓰던 다른 식당도 서서히 중국산으로 갈아타는 분위기라 합니다. 수입산 김치 대부분은 중국산인데 국산 김치와 많게는 세 배 이상 가격 차이가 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중국산 김치 얼마나 수입하겠나 보면은 김치 수출입 차이를 보니까 이십일 년 일월부터 오월까지, 이천이십이 년 일월부터 오월까지 보니까 수출은 우리나라 국산 김치를 외국으로 수출한다는 얘기인데 보통 만 팔천, 어, 만 팔천도 이십일 년도 만 팔천, 이십이 년도 어, 만 팔, 만 팔천을 수입하고 있는데 다만 어, 금액은 내렸다. 이거는 어, 환율이 올라가서 그런가 싶습니다. 그리고 수입에서는 수입은 보면 구만 팔천으로 수입이 수출보다 더 많습니다. 우리나라 좋은 김치 놔두고 왜 수입하는가? 어, 우리나라 깨끗하고 위생적이고 좋은 김치인데 그거 사용하고 식당에 사용하고 뭐 음식값을 좀 더 올리더라도 그렇게 하지, 하지 않는가 생각합니다. 중국산 김치가 비위생적으로 알려져 있는데 그 김치를 싸다고 수입해가지고 국민한테 국산을 속이고 장사시키면 마음이 편합니까 그게? 늘어나는 김치 수입량입니다. 이십일 년 일월부터 사월, 오월, 유월까지인데 지금 물가가 올라가니까 십팔 점 칠 퍼센트 위로 올라갔습니다. 지금 요거는 수입량이 떨어졌다가 다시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과연 중국산 김치 누가 수입하는가? 좋은 국내 국산 김치를 두고 중국산 김치를 꼭 수입해야 하는 사람이 누구냐면 그 식당이나 요식업 하는 사람 됐습니까? 싼 중국산 김치를 해가지고 영업에 마진을 올리겠다, 그런 생각이 아닌가 싶습니다. 뭐 음식점에 들어가는 국내산 김치 십 킬로그램 가격에 삼만 원 육박하는데 어, 자영업자들이 주, 중국산 김치를 갈아타고 있다. 이게 과연 합리적 생각인지 모르겠습니다. 영리만 생각하고 이런 생각이 아닌가.
중국산 누가 수입하냐? 아, 반면 중국산 김치는 만 천 원에서 만 오천 원으로 어, 두 배, 세 배 차이 난다. 고춧가루도 국산이 수입산보다 두 배 이상 비싸다. 국산 김치가 위생적으로 깨끗하고 맛있는데 중국산 김치 그 비위생적을 싸다는 이유만으로 식당 마진을 높이기 위해서 수입하는 게 도저히 이해가 안 갑니다. 아, 사진에는 중국산 얼마나 위생인가, 이게 인터넷에서 한번 떠돌았는데, 이 머리 벗기는 아저씨 여기 김치 항 안에 아주 알몸으로 들어가서 김치를 만져거리고, 이 포크레인 이거 깨끗하게 기름이 있고 깨끗하게 녹이 쓴 이게 포크레인이 들어가서 이 김치를 퍼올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 오른쪽 아저씨 신발 신고 옷 신고 무 담그는 통에 들어가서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지금요? 원래 중국산 김치 위생적으로 안 맞습니다. 중국, 중국 놈들은, 중국 사람들은 김치 안 먹습니다. 중국 교포들이나 김치 사 먹을까 중국 사람은 김치 안 먹습니다. 그럼 김치를 왜 안 만드냐? 하, 한국에 수출하기 위해 만듭니다. 엠비씨 뉴스 자료인데, 어, 중국 가서 조사한다. 식약처에서 해외 김치 공장 총 백아홉 현지 실사하겠다. 수입김치 제조 통관 유통 삼중 관리 강화하겠다. 그 얘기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식약처에서 중국에서 조사로 가면은 중국 공산당 정부가 허가를 받아야 됩니다. 우리 마음대로 가서 돌아다니, 검사한다고 돌아다닐 수가 없습니다. 아, 국간의 외교적인 문제가 우선 해결돼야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 중국 사람이 김치통에 들어가서 지금 장화 신고 아주 비위생적으로 뭐 하고 있네, 지금요. 식약처에서 수입김치 제조, 통관, 유통 삼중 관리를 강화하겠답니다. 해외 김치 공장 총 백아홉 곳 현지 실사하겠답니다. 이천이십일 년 스물여섯 곳을 우선 점검했고, 우선 이천이십이 년 점검하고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오 년 매년 스무 곳씩 전수조사하겠답니다. 이십일 년 스물여섯 곳 조사는 제대로 했는가 모르겠습니다. 조사했겠습니까? 지금 바이러스 퍼져가지고, 어, 중국에서 우리나라 사람 들어온 것도 막고 있는 판에.
이천이십일 년 이후 식약처가 중국 김치공장 실, 실시 결과 발표한 내용은 아직 못 찾았습니다. 뭐 얼마나, 어, 조사해가지고 얼마나 결과가 있는지 그 결과는 인터넷 뒤집은 거 없습니다. 그러면 식약처가 이 조사활동 국민들은 식당에서 중국산 김치를 계속 먹어야 된다는 그 얘기가 됩니다. 엠비엔 뉴스입니다. 이천십구 년 시월 엠비엔 뉴스인데, 그러니까 예, 지난해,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그러니까 여기는 지난해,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에 중국에서 조사한 모양이죠. 지난해 중국산 수입김치가 이십구만 톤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우리나라 연간 생산량 백십만 톤입니다. 사분의 일 수준인데, 식품의약품안전처가 중국 김치 제조업소 팔십칠 곳을 현지 조사했답니다. 언제 했냐? 뭐 뉴스 들어보니까 이천십팔 년에 한 것 같네요. 그래서 이 엠비엔 뉴스가 중국 김치 제조업소 팔십칠 곳 현지 조사했는데 보고서를 단독 입수해서 엠비엔에서 보도했습니다. 위생 엉망 스물다섯 곳 적발, 개선 필요가 열아홉 곳이고 수입금지가 여섯 곳입니다. 짓동, 지굴동 부적합하고, 그래서 총 스물다섯 곳을 적발했답니다. 아, 중국산 짓동 김치가 우리 밥상에 올라온다는 그 얘기입니다. 아, 최근 오 년간 수입한 중국 김치 업체 현지 실시, 실사 결과 팔십칠 곳에서 스물다섯 곳이 적발했는데 여러 개 업체는 개선이 필요하고 여섯 개 업체는 수입 금지 처분을 내렸습니다. 뭐 원료 등이 비위생적이고 유통기한 경과된 원료 있고 짓동과 지구를 지가 들락거립니다. 이게. 아, 중국산 얼마나 위생인가? 아, 이천십구 년 엠비엔 보도를 보면 결코 중국산 김치가 아, 위생적이지 않습니다. 그 이후로도 위생상태가 더 나아졌다는 정보는 없습니다. 중국산 김치는 식당과 단체 급식 등에 사용합니다. 우리나라 고급 식당이나 일반 식당, 그리고 단체 급식, 회사나 학교 등에 급식업체에서 사용한다고 합니다. 우리나라 좋은 김치 놔두고 이윤을 더 얻기 위해서 중국산 김치, 비위생 김치를 수입해서 사용하겠다는 그 얘기입니다. 우리나라 국민들이 정상하고는 정반대되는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중국을 마음대로 여행도 안되고 중국 김치 공장 실사도 중국 공산정부의 허가 없이는 불가능하면 제대로 된 실사가 이루어지기 어렵다고 판단됩니다. 따라서 비위생적인 중국산 김치를 먹는 것은 건강을 위협합니다. 아, 비싸더라도 국산 김치 드시기를 권고합니다. 어, 유튜브인데 약사설명 약장티비 유튜브인데 에, 슈퍼푸드 김치 효능입니다. 에, 김치에는 프로바이오틱스, 다이어트 효과, 항암 효과가 있답니다. 그리고 채소에 식이섬유를 제공한답니다. 비타민, 미네랄 등이 제공한답니다. 저알코올이 혈중 지질을 개선한답니다. 아, 채소로서 식이섬유가 풍부한 김치에 아, 김치는 식이섬유, 섬유질이 들어있는데 김치는 채소가 주체가 된 저칼로리 식품으로 식이섬유를 많이 함유해 있어 장운동 활성화하면서 체내 당뇨나 콜레스테롤 낮, 수치를 낮춤으로 당뇨병, 심장질환, 비만 등 어, 성인병 관리에도 어, 도움을 준답니다. 물론 나트륨을 과다하게 넣어서 짜게 먹으면 어, 위염이나 어, 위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짜게 먹는 김치는 좀 싱겁게 먹으면 위염을 예방할, 위염이나 위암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아, 다음에 김치 종류인데 우리나라 김치 만드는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뭐 가지 소, 소박이라는 게 있고 갈치젓 배추김치, 어, 갓김치, 꼬들빼기 등등 있고 또 무짠지도 있고 미나리 김치도 있습니다. 또 배추 겉절이라는 것도 있고 어, 벽보김치, 보호김치, 배추 짠지 등 김치 종류는 다양합니다. 어, 더덕 물김치라는 것도 있고 도덕 소박이도 있고 또 도라지김치, 돌나물김치, 돌삭갓김치 등 또 명태 무석 박지도 있고 명태 서더리 깍두기도 있고 뭐 등등이 종류가 등, 정말 다양합니다. 또 고추, 고추잎 김치, 골, 곰 짠지도 있고 궁중 동치미, 깍두기, 나박김치, 단풍 콩잎김치 등 너무 다양했습니다. 부추김치, 그리고 사과 말랭이 김치, 상추김치, 석류김치 이렇게 쭉 있습니다. 어, 채깍두기 김치도 있고 총각 무김치, 파김치, 호박김치 등 우리나라 김치 가지고 여러가지 재료를 가지고 다양한 김치를 만들어 먹고 있습니다. 옛날부터 해가지고.
오이지라는 것도 있고, 오징어 채김치, 우엉김치, 유자 배추김치, 장김치, 아, 죽순 물김치 등, 어, 전라 반지 등 김치 종류가 다양합니다. 알타리 동치미에서부터 뭐 오이 송송이까지 정말 다양히 많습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는 우리나라 국산 김치 이 여러 회사에서 만들어 있는데 몇 가지 에, 보면은 한국농협김치조합 공동사업법인에서 이렇게 배추김치와 어, 열무김치, 파김치를 만들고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 우리나라 종갓집 김치의 브랜드 일 위를 차지하는 종갓집 김치입니다. 어, 그리고 진선미라고 농업회사 법인 주식회사 대강 에프렌지라고 여기서도 어, 맛있는 김치를 만들고 있습니다. 또 농협 풍산김치, 농협 풍산김치에서 여기 인터넷으로 판매가 있거든요. 우리나라 좋은 재료로 깨끗하게 위생적으로 만들어 국민들에게 팔고 있습니다. 굳이 이 김치를 비싸다고 중국산 김치를 해가지고 식당에서 팔아야 되겠습니까, 이거? 태백 김치 공식 스토어, 태백 김치에서 그렇게 이렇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브랜드를 보니까 이렇게 브랜드가 많습니다. 어, 대상 종갓집, 비비고, 하선정, 스토 브랜드, 풀무원, 그리고 동원, 한울농산, 신세계 푸드, 기타 등등 이게 많고요. 우리나라 제설 매출 규모 보면은 대상 종갓집에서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비비고가 차지하고 있고, 이렇게 이제 우리나라 어, 맛있는 김치를 깨끗하고 위생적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그저 비위생적이고 어, 기생충 들어있는 그런 중국산 김치 우리가 수입해서 먹을 필요가 뭐 있습니까? 아, 수출입 보면은 여기 이천십칠 년부터 이천이십 년까지 수출입 보면 우리나라 김치 만들어가지고 이렇게 세계 여러 나라에 수출하고 있습니다. 근데 수입도 하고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좋은 김치를 이렇게 만들는데 수입한 데가 누구냐면 이 식당 영리업자입니다. 식당 단체급식업자. 그래, 우리나라 좋은 김치 사가지고 식당에 제공하면 되지. 뭐 이유를 얼마나 남긴다고 그, 어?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중국산 김치 수입해가지고 말이야. 국산 김치 외면하고 싼 중국산 김치로 수입 극대화하겠다고 이랬는데, 참, 이게 뭡니까, 이게, 이게. 아.
수출입 실적입니다. 이게 이천십일 년도 이천십구 년까지 요게 외국계 수입이고 수출이고, 우리나라에서 여러 회사에서 어, 좋은 김치를 만들어서 세계에 수출하면 우리나라 식당 요식업자는 오히려 중국산으로 싼 김치를 수-, 오히려 수입합니다. 도저히 이해가 안 됩니다. 아, 식당 손님한테 깨끗하고 양, 어, 위생적인 우리나라 한국 김치를 대접할 것이 뭐하러 중국산 그 비위생 김치를 싼 값에 수입해가지고 어, 국민들한테 불쾌함을 줄 이유가 뭐 있습니까? 식당에서 파는 김치 거의 팔십 퍼센트는 중국산이고, 중국산 양심적인 비양심적인 업체는 중국산 소리도 아닙니다. 국산 김치 내놓으면서 국산이라 떠드는 식당도 있을 겁니다, 아마. 이상으로 중국산 김치 위생 상태와 한국 김치 브랜드 알아봤습니다. 어, 오늘은 준비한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